로딩 중. 그 해그리가 키우, 해그리드가 키우고 있던 동물들이죠. 그 루나 러브굿. 이렇게 착한 애들한테만 보인다는, 아, 죽음을 본 사람들한테만 보인다는 그 동물. 해리포터는 그 볼드모트가 기억을 담은 어떤 이런 기억을 모아놓은, 그리고 그 사람의 앞으로 이 운명을 모아놓은 이 구슬이 모아져 있는 지역에 와서 자기가 어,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고 볼드모트에 관련된 예언도 궁금해서 이제 이 예언을 찾으러 온 거예요. 예언이 이제 구슬 안에 들어있죠? 그래서 그걸 이제 자기 예언을 찾으러 온 거예요. 근데 여기 또 명, 명장면이 있죠. 이건가? 내 예언이? 이건가? 이것도 아니야. 이게 내 예언인가? 어? 누가 조스바를 예언으로 남겨놨어. 여기 아마 이걸 맞추면 어, 새로운 어떤 물약을 만들 수 있는 형태가 나올 거예요. 여기. 어, 여기 있죠? 레시피가 빨간색 문어, 그리고 꽃. 빨간색 문어가 아마 이 위에 있었을 거야. 음, 간단하죠? 이 물약이 무슨 물약이더라? 아, 물약이 아니라 그냥 부셔지는구나. 진행할 수 있게 됐죠? 저쪽이야. 어, 저기가 내 예언이야. 바로 그때. 어, 이게 내 예언이야. 난 볼드모트다. 우리의 마음은 이어져 있지. 우리의 생각도 이어져 있지. 으하하하. 아니야, 이건 내 마음이야. 내 마음을 지키겠어. 이 더러운 괴물아. 저 녀석들을 잡아라. 어, 저 아즈카반 감옥에서 탈출한 저 나쁜 아줌마. 이 예언은 지켜야 돼.
우와, 론 동생 지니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는 마법사죠? 여기서부터 이제 쿠키런이에요. 해리런. 저 뒤에 계속 부셔지는 거 보이죠? 오, 무너지는 거 영화의 한 장면이랑 똑같죠? 여기서 이제 무너지는 거 쭉 피해서 달리면 됩니다. 근데 달리는 것도 뭐 걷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. 그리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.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 합쳐질 동안은 뒤에 부셔지지도 않아요. 너무 친절하게도. 어, 이거 뭐야? 아, 다크 매직이 있어야 먹을 수 있대. 못 먹어, 못 먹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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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. 괜히 공격당하지 말고. 어, 정말 아슬아슬 박진감 넘치게 구성되어 있죠? 네, 근데 걸어가도 돼요. 뭐 죽지도 않아요. <laughs> 아슬아슬 박진감 넘치게 되어 있죠? 근데 알고 봤더니 거기가 함정이었던 거야. 이미 친구들이 다 인질로 한 명 한 명한테 잡혀 있었어. 그래서 해리포터 기억도 뺏기고. 헐! 나의 승리인가? 바로 그때 시리우스 블랙과 친구들! 해리 괜찮니? 이것이 진정한 불사조 기사단이죠? 자, 싸워볼까나? 여기서 이제 한 명당 한, 친구들 한 명씩 한 명씩 구해주는 게 포인트예요. 저는 주로 어이구 어, 왼쪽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어떻게 구하냐면 요렇게 돌려가지고요. 방향키를 누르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하나씩 구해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이거를 부셔서 돌린 다음 빠샤! 두 번째 친구를 구했죠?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블럭을 부셔서 재조립한 다음 모루, 모루라 그러죠? 끼워서 돌려서 빠샤! 세 번째 친구도 구하고 네 번째 친구를 구하려면 시리우스 블랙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아우! 깔끔하게 화분으로 루나 러브굿은 화분으로 구해주고 얘는 테이블로 구해주고. 그러면 이제 다섯 명의 친구들을 기본적으로 다 구해서 다 도망갔고요. 이제, 이제부터는 일 대일 대전이 남아있어. 일 대일 대전 두 명 정도는 상대해줘야 되는데, 이, 어, 얘는 말포이 아빠죠? 얘는 아즈카반에서 탈출한 이 나쁜 아줌마, 이 아줌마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아주고, 보라색 마법이죠? 그렇지. 제이제이 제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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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짜차. 그렇지. 일단 막아주고, 빨간색 마법. 그렇지. 다다다다다다다. 방어막이 돼도 상관없어요. 방어막이 돼도 제가 나와서 이렇게 상대하게 돼 있어. 어, 파란색 마법. 그렇지. 걸려들었어. 요렇게 잡아주고, 막아주고, 저 포커스죠? 그렇지. 동시에 쓰면은 무조건 이렇게 일 대일로 붙게 돼 있어. 이렇게 해서 잡아줍니다. 바로 그때! 어! 저 아줌마가! 어! 블랙! 안 돼! 시리우스가 블랙 됐어! 이렇게 해서 시리우스는 블랙 되었다. 게임이니까 이제 너무 슬프지 않게 약간 코믹적인 요소를 넣어준 거죠. 지금 해리포터는 너무나 그 슬픈 마음과 분노로 인해서 점점 이성을 잃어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덤블도어가 나서준다. 볼드모트처럼 똑같이 나쁜 놈이 될까봐. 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자, 볼드모트랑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덤블도어. 저 지금 Fire Dragon은 양쪽에 물로 제어를 해주는 게 좋겠죠? 그래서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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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이고. 이거 아쿠아멘티 우리 물 마법 갖고 있긴 한데 소용없어요. 이거를 돌려주는 게 최고야. 여기 물, 물로 제어해야 될 것 같은데? 얘 여기서 왜 못 움직이고 있지? 아, 그렇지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야, 이거. 아쿠아멘티로 이거를 물을 뿌려가지고 열 개의 불을 끄면은 여기 있는 아이템을 조립할 수 있게 돼요. 아 뜨거, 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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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, 뜨거, 아. 아, 열 개 다 조립 안 해도 된다. 그렇지. 저기 위에 물, 호수 조립됐죠? 그럼 저기 꽂아 넣으면 양쪽에서 동시에 틀면 Fire Dragon은 요렇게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저 물 가지고 또 볼드모트 공격을 하니까 이걸로 공격! 흔들흔들흔들흔들 꽉꽉꽉! 좋았어. 덤벼! 일 대일인가? 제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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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나에게 소중한 친구들이 있어. 챙하곤 뽀뽀도 했었지. 그래, 난 해리포터야. 해리포터 의지가 대단한걸. 헉, 법무부 장관. 에이, 일이 커지겠구만. 이리하여 볼드모트를 물리친 해리포터. 잘했어, 해리포터. 미션 컴플리트. 아, 훌륭한데? 이렇게 해서 해리포터는 불사조 기사단 편도 마무리.